일흔이 넘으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감정이 외로움입니다. 집이 조용해지고 전화가 줄어들고 하루 중에 누군가와 나누는 말이 점점 적어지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사람이 많은 곳을 찾게 됩니다. 동창 모임, 각종 잔치, 오래 다니던 친목 모임 말입니다. 겉으로 보면 웃음도 있고 말소리도 크고 술잔도 오가고 참 화기애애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다녀온 뒤 여러분 마음은 정말 편안해지셨습니까? 집에 돌아와 혼자 앉았을 때 괜히 마음이 허전해지고 내 인생을 하나하나 비교하게 되지는 않으셨나요? 이 나이에 가장 먼저 멀리해야 할 자리는 사람이 많은 자리가 아니라 허영이 가득한 자리입니다. 겉으로는 축하하고 웃지만 속으로는 누가 더 잘 살았는지, 누가 더 많이 가졌는지, 누가 더 성공적인 자식을 두었는지를 조용히 재는 자리 말입니다. 그런 자리에 오래 앉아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말이 바뀝니다. 나도 왕년에 이랬다. 우리 애가 요즘 이런 자리에 있다. 그 말들이 입에서 흘러나옵니다. 그 순간에는 별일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내 마음과 타인의 마음을 동시에 긁어놓습니다. 남의 이야기를 들으며 진심으로 기뻐하지 못하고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진다면 그 자리는 이미 내 영혼에 맞지 않는 자리입니다. 반대로 내가 한 말로 인해 누군가의 얼굴이 굳어졌다면 그 또한 내게 돌아올 무거운 기운입니다. 노년의 불행은 큰 사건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돌아온 뒤 잠자리에 누워 혼자 하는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왜 이만큼밖에 못 살았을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되었을까? 그 생각이 하루 이틀 쌓이면 마음이 먼저 늙어버립니다. 사람이 늙는다는 것은 가진 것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비교를 견디는 힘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웃고 넘기던 말도 이 나이에는 가슴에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굳이 나를 증명해야 하는 자리는 과감히 줄여야 합니다. 이 나이에 인간관계는 많을수록 좋은 것이 아닙니다. 전화 한 통으로 안부를 묻고 말없이 함께 걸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인연 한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그 외에 가면 나를 포장해야 하고 돌아오면 마음이 무거워지는 자리는 이제 내려놓아도 됩니다. 그 자리에 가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초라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시간에 조용히 걷거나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오늘 하루를 돌아보는 것이 훨씬 깊은 위로를 줍니다. 일흔 이후의 품격은 어디에 나타나느냐가 아니라 어디를 가지 않느냐에서 드러납니다.
나를 화려하게 보이게 하는 자리가 아니라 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자리를 선택하십시오. 그 선택 하나가 노후 전체의 방향을 바꿉니다. 이 나이에 들어서면 사람들 사이의 갈등이 유난히 크게 느껴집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쳤을 말 한마디도 이제는 가슴에 콕 박혀 며칠을 머물다 갑니다. 그래서 일흔 이후에 두 번째로 멀리해야 할 곳은 사람 사이의 분쟁이 오가는 자리입니다. 특히 가장 마음 아픈 것이 자식들 사이의 다툼입니다. 부모 마음에 내가 한마디만 해주면, 내가 중간에서 정리해주면 이 상황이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요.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한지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세월을 살아보니 자식의 인생에 깊이 개입할수록 문제는 해결되기보다 부모를 향한 서운함으로 바뀌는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한쪽의 편을 드는 순간 다른 한쪽은 평생 그 기억을 품고 살아갑니다. 부모는 도와줬다고 생각하지만 자식은 상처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식들이 겪는 갈등은 그들 각자의 삶의 무게와 가치관이 부딪히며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 짐을 대신 지려고 할수록 내 무릎과 허리만 먼저 망가집니다. 남의 가방을 대신 메고 가파른 언덕을 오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의 시비가 오가는 자리입니다. 동네 이야기, 누가 잘못했다, 누가 억울하다, 이런 말들이 오가는 곳에 그저 듣기만 한다고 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부정적인 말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우리 마음속으로 스며듭니다. 처음에는 고개만 끄덕이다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한마디를 보태고 그 다음에는 감정이 따라붙습니다. 그렇게 쌓인 감정은 밤이 되면 가슴을 답답하게 만듭니다. 이 나이에는 흥분하는 일 자체가 몸과 마음에 큰 부담이 됩니다. 심장이 괜히 빨리 뛰고 숨이 가빠지고 괜히 예전 일까지 떠올라 잠자리가 불편해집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건강도 같이 무너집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만만하게 보일까봐 걱정된다고요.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굳이 자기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자기 자리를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말을 아끼고 자리를 피할 줄 아는 것이 비겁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이 나이에 필요한 것은 시시비비를 가리는 능력이 아니라 불필요한 싸움에서 한 발 물러나는 여유입니다.
억울한 말을 들어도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넘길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이 노후를 지켜줍니다. 분쟁의 자리에 오래 머물수록 내 인생의 평온은 줄어듭니다. 그 자리를 떠날수록 내 얼굴에는 인자한 기운이 남습니다. 일흔 이후의 존중은 목소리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고요함에서 나옵니다. 자식이 갈등을 겪고 있다면 조용히 응원하십시오. 말 대신 기다림을 선택하십시오. 타인의 시비가 오가는 자리라면 웃으며 자리를 옮기십시오. 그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훨씬 가볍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일흔이 넘어서 사람을 가장 힘들게 만드는 곳은 눈에 보이는 장소가 아니라 마음속에 남아있는 과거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멀리 해야 할 곳은 이미 지나간 시간에 계속 머무르게 만드는 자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수록 옛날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됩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어땠다. 그때는 내가 이런 사람이었다. 그 사람만 아니었어도, 그 선택만 달랐어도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처음에는 추억처럼 시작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이야기는 위로가 아니라 현재의 나를 깎아내리는 칼이 됩니다. 과거의 영광이 클수록 지금의 내 모습이 더 초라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과거의 상처가 남아있는 곳입니다. 내게 손해를 입혔던 사람, 자존심을 무너뜨렸던 기억, 억울함이 남아있는 장소를 굳이 다시 찾아가는 일입니다. 몸은 지금에 있는데 마음은 그때로 돌아가 혼자서 싸움을 다시 시작합니다. 원망이라는 감정은 생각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그 감정을 품고 있으면 어깨가 괜히 결리고 숨이 답답해지고 작은 일에도 화가 납니다. 그 화는 결국 아무 잘못 없는 가족에게 먼저 튀어나옵니다. 이 나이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데 쓰는 에너지는 너무 아깝습니다. 그 미움은 상대를 아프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의 잠을 깨우고 나의 몸을 상하게 하고 나의 노년을 갉아먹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래도 억울한 건 억울한 거라고. 사과는 받아야 하지 않겠느냐고. 하지만 세월이 지나보니 사과를 받지 못해서 괴로운 게 아니라 그 기대를 놓지 못해서 괴로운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잊고 사는데 나만 그 자리에서 시간을 쓰고 있는 셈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손님입니다. 그 손님을 붙잡아두고 매일같이 차를 내어주면 정작 오늘의 나에게 줄 차 한 잔이 남지 않습니다. 일흔의 나이는 뒤를 돌아보며 따질 시간이 아니라 앞에 남은 하루를 얼마나 맑게 살 것인지를 고르는 나이입니다. 이제는 기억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서랍 속에 쌓인 낡은 물건을 버리듯 마음을 무겁게 하는 기억도 하나씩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때는 그랬지 하지만 지금은 괜찮다 이 말을 스스로에게 해줘야 합니다. 과거의 무덤 위에 앉아 있으면 현재는 점점 작아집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일어나 오늘의 햇살을 바라보는 순간 삶은 다시 숨을 쉽니다. 이 나이에 가장 필요한 용기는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가 아니라 과거에서 조용히 걸어 나오는 용기입니다. 그 용기를 내는 순간 노년은 더 이상 후회의 시간이 아니라 가벼워지는 시간으로 바뀝니다. 과거를 놓아줄수록 지금의 내가 또렷해집니다. 그것이 일흔 이후 삶이 비로소 편안해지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 나이에 우리는 도대체 어디에 머물러야 할까요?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는 충분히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는 남은 시간을 어떤 자리에서 보내야 마음이 편안해지는지 그 이야기를 해볼 차례입니다. 일흔 이후에 필요한 자리는 대단한 장소가 아닙니다. 사람이 많지 않아도 되고 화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녀오고 나서 괜히 마음이 가벼워지고 숨이 깊어지는 곳이면 충분합니다. 말이 많지 않아도 되는 자리, 굳이 나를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자리, 그저 같이 앉아 있어도 어색하지 않은 사람 곁이 이 나이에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침묵이 불편하지 않다는 것은 이미 마음이 맞는다는 뜻입니다. 이 나이에 좋은 인연은 젊을 때처럼 새로 많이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곁에 남아있는 사람 중에서 내 마음을 소모시키지 않는 사람을 소중히 지키는 것입니다. 전화 한 통이면 충분한 사람, 말없이 함께 걸어도 좋은 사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 하나 머물러야 할 곳은 자기 자신과 만나는 시간입니다. 아무도 없는 방에서 조용히 차를 마시며 오늘 하루를 돌아보는 시간, 그 시간이 쌓일수록 마음은 단단해집니다. 이 나이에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로움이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그것은 성숙입니다. 혼자서도 괜찮아지는 순간 사람에게 기대는 마음이 줄어들고 비교와 분노도 자연스럽게 멀어집니다. 몸이 허락하는 만큼 천천히 걷는 자리도 좋습니다. 발바닥이 땅에 닿는 느낌을 느끼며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는 그 시간은 생각보다 많은 것을 정리해 줍니다. 걷는 동안에는 쓸데없는 생각들이 조용히 뒤로 밀려납니다. 이 나이에 필요한 말은 설명이 아니라 감사입니다. 고맙다, 괜찮다, 오늘도 잘 지나갔다. 이런 말들을 자주 마음에 올려보십시오. 그 말들이 내 얼굴을 먼저 바꾸고 주변의 분위기도 바꿉니다. 머물러야 할 자리는 내가 빛나 보이는 곳이 아니라 내 마음이 쉬어가는 곳입니다. 그 자리를 자주 찾을수록 표정은 부드러워지고 말은 줄어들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여러분 곁에 오래 머물고 싶어 합니다.
일흔 이후의 삶은 무언가를 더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내려놓은 자리에 고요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그 고요가 쌓일수록 노년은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 이제 이야기를 정리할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들은 새로운 지식을 알려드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미 마음속에서 알고 있었지만 차마 말로 꺼내지 못했던 것들을 조용히 확인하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일흔 이후의 삶을 무너뜨리는 것은 큰 불행이 아닙니다. 허영이 가득한 자리에서 괜히 마음을 다치고 분쟁의 자리에서 쓸데없이 기운을 소모하고 과거의 기억에 붙잡혀 오늘을 놓치는 것. 이런 작은 선택들이 조용히 노후를 흔듭니다. 반대로 노후를 지켜주는 것도 아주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굳이 가지 않아도 될 곳을 가지 않는 용기, 말하지 않아도 될 말을 삼키는 여유, 이미 지나간 일을 지금의 삶에서 내려놓는 결심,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노년은 훨씬 단단해집니다. 이 나이에 가장 소중한 자산은 돈도 명예도 아닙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 밤에 눈을 감을 때 후회나 분노가 남지 않는 상태, 아침에 눈을 뜰 때 그저 살아있음이 고마운 상태, 그것이 진짜 부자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대하더라도 그것으로 마음을 소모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의 말과 태도는 그 사람의 몫이지 여러분의 가치가 아닙니다. 구름이 지나간다고 하늘이 사라지지 않듯 남의 시선으로 내 삶을 재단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스스로에게 조금 더 친절해져도 됩니다. 젊을 때처럼 무언가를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많은 시간을 살아왔고 그 자체로 존중받아 마땅한 존재입니다. 남은 시간은 속도를 내는 시간이 아니라 방향을 지키는 시간입니다. 어디로 가느냐보다 어디에 서 있느냐가 훨씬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고요한 자리에 서 있을수록 인생은 더 또렷해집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여정의 작은 기준점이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지금 굳이 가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 마음을 쓰고 계셨다면 오늘부터 하나만 내려놓아 보십시오. 그것만으로도 노후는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이미 많은 계절을 지나왔고 지금은 가장 부드러운 빛을 내는 때입니다. 끝까지 자신을 아끼시고 마음을 지키시며 편안한 걸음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